자, 22년 첫 쭈꾸미 출발합니다. 구멍봉돌. 시리리. 벌써 그랬네. 오늘의 릴은 시오크의 첫수!
형님 말씀하신 대로
22년도 첫수!
내 가까이.
너무 착하네. 살살. 꼭해, 꼭해, 꼭해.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아, 들어가 버렸다.
사이즈가 잘 나와. 거미가 나와.
넌 입으로 쏙 들어가.
네?
서!
지금부터는 이제 바람 소리가 심해서 제가 음성으로 조금 따로 설명을 덧붙이겠습니다. 일단 구멍봉돌을 말씀드린 대로 몇 호 쓰냐고 많이 물어보신 분들이 워낙 많으셔서 제가 그거에 대한 설명을 오늘 조금 드리려고 해요. 저는 조금 때든 사리 때든 이제 저는 일관되게 그냥 구멍봉돌은 8호만 가지고 다니거든요, 항상. 그래서 지금 이날은 바람이 워낙 세서 배가 엄청 이제 빠르게 밀렸던 이제 날이었고요. 그래서 그 와중에 이제 쭈꾸미 낚시를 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었는데, 그래도 저는 지금 구멍봉돌 이날도 8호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배가 밀리거나 조류가 세거나 그럴 때 일단 제 이제 한번 보세요. 지금 뒤쪽으로 제가 채비를 던졌고요. 대신 물은 제 앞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 일단 뒤로 던져서 일단 우리 이제 낚시를 하시면서 승부를 봐야 되는 건 바로 뒤로 던져서 쭈꾸미가 바닥을 찍었을 때, 그래서 점차적으로 이제 제 앞을 지나서 이제 제 정면을 지나서 이제 앞쪽으로 흘러가게끔 돼 있겠죠. 그러면 뒤로 던졌을 때 제가 서 있는 바로 수직, 이제 수직으로 바닥을 찍었을 때 가능하면 그 안에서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아, 너무 잘 잡는데?
그때 점차적으로 제 오면서 바닥에서 조금씩 이제 오는 타이밍에 대신 제 정면에 아니면 제가 서 있는 이제 상황, 제 서 있는 쪽에서 바로 이제 수직으로 이제 방금같이 던졌을 때 보시는 것처럼 지금 뒤로 던졌고요.
바람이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요. 바람이. 그래서 이쪽에다 던지고.
제가 이제 초리대를 낮춘 건 바람에 줄이 안 날리게끔 좀 빨리 바닥에 가라앉게끔 하려고 하는 거고요. 지금 이제 점차적으로 제 앞으로 오고 있거든요, 봉돌이.
아이, 담배 빠져버렸네.
그러면 이때 이제 줄을 조금씩 풀어가면서 텐션 유지하고, 그러면 이제 이때쯤 거의 수직으로 내려갔을 때
어이? 핸드폰 안 빠진데 어디요?
누구나 담배 하나 필게.
이때 이제 쭈꾸미는 어차피
예.
이것도.
바닥에 있긴 있는데 우리가 감을 못 잡고 이제 놓치는 경우도 올라탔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대신 이렇게 가장 이상적인 부분은 줄을 반드시 내렸을 때 올라타는 게 딱 느낄 수 있는 순간이 가장 좋은 방법인데, 간혹 보면 줄을 쭈꾸미 낚시를 하면서 줄을 계속 조류 방향에 따라 흐르면서 흘려가면서 줄을 계속 풀어주고 한도 끝도 없이 이제 그렇게 풀어주면서 낚시하는 분들이
어? 없어요? 아니, 있어요. 가방 안에. 차크 안에. 어이구, 오늘 장어 사이즈. 여기 있습니다. 담배.
어휴,
계세요. 지금 이거는 문어 낚시할 때 문어처럼 이제 무게감이 많이 저는 이제 문어 낚시할 때는 녹동 같은 데서는 주로 이제 끌고 가거든요.
아, 내 담배 또 내려갔다.
바닥을 질질 끌고 가시면서 이제 쭉 흘리면서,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는데, 대신 쭈꾸미는
아, 내버려. 이미 젖어가지고 다 작살났을 텐데 뭐.
짜지.
사이즈가 작잖아요. 특히 잘 나올 때, 물론 잘 나올 땐 바닥에 개체수가 엄청나게 많을 때, 또 이렇게 조류가 막 흐르거나 바람이 없거나 이러지 않고 뭐 조금 때 같은 경우는 어떤 채비를 내려도 올라타는 걸 느낄 수 있잖아요.
좋습니다. 어이구, 드랙 프로 조금 <laughs>
일반 채비를 내려도. 대신 감을 잡으려면 일단 무게감을 줄여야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 작은 봉돌을 써야 되는 거고.
쳐다가 한 마리씩 잡았어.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 8호 쓴다고 하니까 많이들 여쭤보시는 게 바로 이제 그거예요. 8호 쓰면 물에, 아니, 조류가
터졌어요?
아.
빠르면 막 흐르지 않냐, 바닥 못 찍지 않냐. 절대 그러지 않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반대 방향으로. 근데 대신 저도 앞으로 계속 흘렸으면 뽕돌이 뜨겠죠. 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렇게 뒤로 반대 방향으로 던졌을 때 제 정면을 지나고 이제 앞쪽으로 조류 방향으로, 아니 바람 방향으로 쭉 어느 정도 흘러갔다고 하면 시간 아깝게 계속 그대로 그냥 언젠가 잡히겠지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빨리 차라리 수거를 하세요.
잡아서?
수거를 하셔가지고 바로 다시 반대 방향으로 던지시는 거예요.
인건아, 구멍 뽕돌 한번 믿어보지 않으냐?
지금 제가 화면을 지금 이게 편집을 안 한 상태거든요.
에이씨. 어? 구멍 뽕돌 했어?
안 한 상태고 그대로 지금 보여드리는 건데, 보시는 것처럼 그래도 어느 정도 일직선상에서 약간 조금 벗어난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제가 바닥을 느낄 수 있는 정도, 대신 더 이상 흘러가 버리면 빨리 수거하셔서 차라리 다시 한번 조류 반대 방향으로 던지셔서 감을 잡으시는 게 좋아요.
그냥 그게 뭐야? 구멍 뽕돌. 고수형님 재밌지? 아, 그래? 채비가. 뽕돌이 지금 거기 나 8호 있어. 그래.
그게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고, 제가 이 8호 작은 봉돌, 구멍 봉돌로도 쭈꾸미 낚시를 해서 쭈꾸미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아니, 19, 20호 너무 세죠? 19? 19, 20호인가?
그러니까 대신 지금 제 앞에 계시는 회원님들은 아직 제가 이제 그분들은 아직까지는 구멍 봉돌 안 쓰고 있었던 타임이었고, 대신 그 뒤로는 쓰셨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18호 뽕돌을 쓰셨어요.
뭐, 8호도, 에이씨. 이거는 여기까지 안 나와. 지금까지
일반 그냥 뽕돌을 쓰셨기 때문에, 대신 이제 뒤에는 이제 영상 후반에는 이제 구멍 뽕돌로 변경해서 채비를 하셨는데, 대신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일단은 그래도 조금 이제 가벼운 뽕돌을 쓸고 바닥을 느끼고 쭈꾸미를 잡으려고 하면 일단 기본적으로 낚싯대는 경질대를 쓰셔야 돼요. 낭창낭창하는 연질대를 쓰시면 절대 이게, 제가 말씀드렸죠. 쭈꾸미는 이 구멍뽕돌은 들지 말라고, 들었다 놨다 다른 일반 채비처럼 많이 나오더라고. 유튜브 영상에 많이 나오긴 하던데, 들었다 놨다 뭐 3cm 5cm
애기에 그걸 툭 보는.
애기가 좋네.
한번 들었다가 놔줘서 무게감 느끼면 이렇게 뭐 챔질을 해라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구멍뽕돌은 절대 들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려요. 그냥 바닥에 놔두시고 줄만, 그 바닥 이제 에기가, 구멍뽕돌은 바닥을 찍은 상태에서 에기만 살짝 뜨게끔 줄을 조금 여유줄을 주시고 대신 살짝 당겨보는 느낌이거든요. 이렇게 제가 낚싯대를 조심스럽게 한번 당기면서 느낌이 있을 때 챔질을 하잖아요. 절대 아까 뭐 줄을 풀어주는 경우고요. 대신 바닥을 찍었을 때는 낚싯대를 정말 살살 당겨봐요.
밥이다!
낚싯대를 들지 말고 당겨보고 느낌이 있을
와, 대박. 야, 갑이.
때 챔질을 하는 거고요. 뭐 괜찮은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이해가 됐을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나름대로는 최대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보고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린다고 드렸는데, 대신 말씀드린 대로 절대 봉돌이 무겁다고 해서 쭈꾸미 낚시 절대 잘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안 돼요. 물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너무나 뭐 바닥에 많은 개체수가 있어서 쉽게 잡을 수 있는 그 시기가 아니라고 하면, 물이 좀 흐르고 바람이 좀 부르고 아니면 개체수가 좀 적어서, 아니면 지금처럼 시즌 초에 사이즈가 작아서 거미 수준 이런 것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이 구멍봉돌 8호를 쓰다 보니까
바람이 줄을 건드려요. 이게 쭈꾸미가 땡기는 것이지.
정말 작은 거미 사이즈 쭈꾸미들도 많이 잡았거든요. 그것까지도 느낄 수가 있어요. 무게감이.
거더라, 건물이다.
이해되셨죠? 제가 이 정도로 설명 마치고요. 앞으로는 구멍봉돌 절대 무거운 거 조류가 세다, 뭐 바람이 분다, 무거운 거 쓰실 필요는 없어요.
나 해봐야 내가.
그러니까 저는 말씀드린 대로 1년 내내 쭈꾸미 시즌에는 구멍봉돌 유일하게 8호만 가지고 다닙니다.
아, 나 낚시 못 오겠다.
그래도 쭈꾸미 많이 잡고요.
아, 왜 이렇게 전화를 했었냐, 여기저기서.
일반 채비에 비해서 분명히 말씀드리면 월등한 효과를 올릴 수 있다고 이제 그거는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 지금 누나 누나 하고 있네.
자, 이상으로 구멍봉돌 이제 8호 <laughs> 사용 방법.
우리 안 보여?
그러니까 절대 뭐 앞으로는 너무 가벼워서 막 흐르지 않냐, 바닥 못 찍지 않냐 이런 질문은 이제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뒤쪽, 유선배들 맨 바깥쪽에
자, 감사합니다.
맨 바깥쪽이야. 또 구멍봉돌을 안 쓰네. 믿음이 없어? 나오네요. 우리 같은 데는 오늘은 여기 8호 씁니다. 8호.
저 떼치랑 저 떼치 각시하고 춤추고 난리가 났다.
뭘 왜요? 어찌 바람 난 거지? 쭈꾸미 못 잡은 게 미치겠어. <laughs> 어? 몰라.
야, 이제 유선배들 다 나가는구나.